어? 아니 말 아가씨, 어, 말 공주님, 아니면은 뭐 말 소녀들 오지게 많은데 왜 하필 말딸이냐고. 머리 장식이 왼쪽에 있으면 순놈이라고요? 다행이다. 잠깐만, 아무리 봐도 순놈은 안 보이는데 여기에 순놈이 있다고?
なんだか、あ、ごちそうさん。あ、そういうならさ。
잠깐만, 얘 수컷이야? 아, 얘 수컷이야? 아, 오, 우리 애 빨라. 우리 아, 딸, 딸, 아, 아들, 딸, 아들, 딸, 아들, 딸내미 빨라. 압도적으로 빨라, 압도적으로 빨라. 뭐야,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? 아딸이라고? 저건 말이다. <laughs> 아딸이. 우리 아딸이 빨라. 오야, 구 번 너무 빠른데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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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껴, 딸내미 힘내. 우리 아딸, 아딸, 아딸 이상한데. 힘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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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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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야, 누구 따라온다, 누구 따라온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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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이거 이 등이다, 이거. 아, 아, 우리 딸내미, 우리 아딸이 이 등인데? 아, 이 등인데?
ビクトリー。
빅토리.
になっちゃった。
아, 이게 그거야? 승리 모션? 어, 귀엽네. 괜찮네. 와, 딸내미! 와, 우리 딸내미 잘한다, 잘한다! 와, 우리 딸내미! 센터다, 센터! 와, 갑자기 왜 아이돌이야? <laughs> 야, 경마 게임 아니었어? 왜 갑자기 아이돌물 된 거야? 아이마스! <laughs> 아이마스 미쳤냐고! <laughs> 아이마스 진짜 미쳤냐고! 준비해! 육 번이야, 육 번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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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렇지. 그렇지. 치고 나가고, 아따리 치고 나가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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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선두진에 많은 거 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리 아따리 할 수 있어. 야, 빠르다. 저 빨간 머리 빠르다. 아니야, 아니야. 와, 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따리 할 수 있어. 얘네도 이제 복장이 슬슬 심상치 않은 거 보니까 좀 좋은 애들인 것 같은데. 아니야, 아니야. 아따라 할 수 있어. 이 번 할 수 있어. 아, 우리 딸내미 한 오 등 한 것 같은데. 아, 딸내미 울어. 우리 딸내미 울어. 딸내미 울어. 아니야, 딸내미 울지 마. 아니야, 딸내미 울지 마. 잘했어, 잘했어. 두 등이구나. 잘했어, 잘했어. 딸내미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울지 마, 울지 마. 딸내미 잘했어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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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Continue? 육성 종료. 딸내미 잘했어. 뭘 잘했다고 울어 이러고 있는데. 아니야, 우리 딸내미한테 왜 그래. 딸내미 울어. 잘했어, 잘했어.
最強のウマ娘になる。
まで僕は止まるつもりないよ。もちろん、こんなの何かの間違い だよ。
자, 괜찮아, 괜찮아. 육 등은 잘했어. 괜찮아, 잘했어, 잘했어. 딸내미 잘했어. 아니, 도축 엔딩이라니 무슨 소리야. 어, 살벌하네 이 사람들 진짜. 어제 딸내미 보고 도축한, 어, 딸내미 도축한다는 말 쓸 수 있어요 이 사람들아. 응?